오늘은 단재강세 사천사백칠십구 년 배달 사천삼백오십오 년 양력 사월 이십구일 음력 삼월 스물아흘에 이 시간은 사월 넷째 주 금요일 새벽경배 시간입니다. 이번 주에 한배검께서 주신 말씀은 천궁을 지켜라 라는 말씀입니다. 천궁은 하느님께서 임하시는 곳이지요. 우리 삼일신구 신운에 자성구자라 항지인후 신이라 라는 말씀 그대로 우리의 천궁은 우리의 머리꼴에 있습니다. 우리가 천궁을 모실 수 있도록 하느님께서 우리를 배려해 주신 것이죠. 우리가 천궁을 모시려면 자성구자를 해야 합니다. 자성구자를 한다는 것은 우리의 성품으로부터 하느님의 씨앗을 찾는 것이라 하셨습니다. 우리의 성품은 우리가 그냥 보기가 어렵고 우리의 마음을 통해서 성품을 살필 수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착하면 우리의 성품이 넓은 것이고 우리의 마음이 악하면 우리의 성품이 좁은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만나는 일마다 달라지지요. 상대적인 것입니다. 우리가 만나는 일을 우리의 성품이 충분히 용납할 수 있게 되면 우리의 마음은 착해집니다. 우리가 만나는 일을 우리의 성품이 용납하지 못하게 되면 우리의 마음은 악해집니다. 그러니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착하게 가질 때 우리의 성품은 용납할 수 있고 우리의 성품이 용납할 때 우리는 하느님을 모시는 길을 열어낼 수가 있는 것이죠. 성품으로부터 하느님의 씨앗을 찾아라 하심은 우리가 하느님을 모시고자 하는 마음을 가진다는 것입니다. 내 마음은 성품에 대한 그림자이기 때문에 내 마음이 하느님을 모시고자 하는 마음을 가질 때 나의 성품도 하느님을 받들고 하느님을 모시는 일을 용납하게 되는 것이죠. 내가 내 마음에 싫고 내 마음으로 거부하면 우리의 성품은 하느님을 모시는 길을 선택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머리꼴에 하느님을 모실 수 있는 천궁을 받들 수가 없는 것이죠. 자성구자라 항계인호 신이라 라는 말씀은 그렇게 우리가 하느님을 모시고자 하는 것, 구하고자 하는 것, 그 길을 우리의 마음으로부터 가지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성기원도면 절친견이라는 말씀. 그것은 소리와 기운만을 가지고 하느님을 구하게 되면, 다시 말해서 내가 원하고 바라는 일만 찾아서 하느님께서 내 욕심을 채워주시라고, 내가 하고 싶은 것만 하게 해주시라고 원하게 되면 그것으로는 하느님을 모실 수가 없다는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성기원도면 절친견이라는 말씀은 그런 말씀이죠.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항상 우리가 원하고 바라는 것은 내 마음의 평화요, 가정의 경사요, 또 우리가 살아가는 삶 속에 이루어지는 모든 영광일 것입니다. 한배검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모시어라. 그리하면 마음에는 평화요, 가정에는 경사요, 나라마다 영광이 있으리라. 그것은 우리가 천궁을 받들 때, 우리가 하느님을 모시기 위해서 천궁을 받들 때 하느님을 모신 결과로 우리에게 이루어지는 일입니다. 하느님께서 하느님의 덕과 지혜와 힘을 베풀어 주실 때 우리는 우리의 마음의 평화를 얻게 되고 가정의 경사를 얻게 되고 나라마다 영광을 얻게 됩니다. 우리가 원하고 바라는 소위 우리의 소원, 우리가 하고자 하는 것, 내 욕심을 채우는 것, 그것으로 우리가 행복할지 행복하지 않을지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그냥 우리의 생각일 뿐이죠. 내가 이렇게 이 일이 이루어지면 행복할 것이다. 행복하게 될 것이다. 그러나 그것으로 행복하게 될지 행복하게 되지 않을지는 그 상황을 만나보아야 알 수 있죠. 어떤 사람이 일확천금을 하고 어마어마한 돈을 얻게 되면 행복해질 것이라고 생각하였습니다. 그 사람이 엄청난 복권에 당첨이 되었지요. 그 엄청난 복권에 당첨이 되고 나서 이 사람이 한 일은 그 돈을 열심히 쓰는 것이었습니다. 그 돈으로 술을 마시고 또 여자를 구하고 도박을 하고 흥청망청 탕진을 하였습니다. 그렇게 열심히 탕진을 하다가 보니 결국은 빚더미에 올라앉고 노숙자가 되었죠. 그 사람에게 주어진 그 돈은 과연 복된 것일까요? 그것이 행복을 주는 것이었을까요? 우리가 원하고 바라는 것이 정말 나에게 행복을 주고 내 삶을 기쁘게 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우리가 미처 알지도 못하는 부분을 소원하며 그것을 원합니다. 하느님께서는 모든 것을 하늘로 듣고 보시며 우리의 삶을 복됨으로 행복함으로 이끌어 주십니다. 그러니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께서 하늘을 듣고 보시며 하느님께서 자로 재고 계산하여 우리의 삶을 가장 복되게 만들어 주시는 것을 구하는 것이 우리의 삶을 가장 행복하게 하는 길입니다. 내가 많이 가지는 것이 행복한 길이면 하느님께서는 나를 많이 가지게 하실 것입니다.
내가 적게 가지는 것이 행복한 길이면 하느님께서는 나를 적게 가지게 하실 것입니다. 만일 우리가 많이 가지고 큰 병을 얻어서 고통을 받는다면 하느님께서는 나로 하여금 많이 가지지 않도록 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하느님께서 주신 바를 받들어서 많이 가지게 해주셔서 그것으로 베풀고 내 삶을 그만큼 가치 있는 삶으로 만들어가게 된다면 하느님께서는 많이 가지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욕심을 쫓아가는 것보다는 하느님의 뜻을 구하는 것이 우리의 삶을 더 복되게 만드는 길입니다. 어찌하면 내 마음이 평화로울 수 있을까? 어찌하면 내가 살아가는 보금자리인 가정이 경사스러울 수 있을까? 어찌하면 내가 사는 세계가 평화롭고 영광된 세계가 될 수 있을까 생각하지만 그것을 얻을 수 있는 길은 우리가 하느님으로부터 구하여 얻는 길입니다. 내 마음이 착해지기를 바라며 내 마음이 착해져야 하느님을 모실 수 있는 천궁을 받들 수 있다고 생각하고 착해지려고 하는데 그 착한 마음이 그냥 쉽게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하느님이신 한배검께 구해야 하지요. 한배검께 원도하고 정성 들여야 합니다. 한배검을 모시기 위해서 마음을 세우고 원도하고 정성을 들였을 때 우리는 천궁을 받드는 마음을 가지게 되고 우리의 성품은 천궁을 용납하게 됩니다. 천궁을 용납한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느님께서 대덕과 대혜와 대력으로 주관하실 때 그 덕과 지혜와 힘을 받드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사람이나 만물을 대하고 여러 가지 일을 겪습니다. 어떤 사람을 만났다고 합시다. 그 사람을 만나서 내 마음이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습니다. 누군가를 만났는데 그 사람이 미울 수도 있고 좋을 수도 있죠. 만일 가정에서 남편과 아내가 서로를, 서로를 대하면서 서로를 내 마음으로 좋아할 수도 있고 싫어할 수도 있습니다. 남편이 아내를 상대하는데 아내가 그 남편에게 하는 말이 그 남편이 그 말을 듣고 행복할 수도 있고 그 말을 듣고 불행해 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덕을 받든다고 하는 것은 그 아내를 사랑하고 그 아내가 하는 말을 제대로 이해하고 그것으로 행복을 얻게 하는 것입니다. 천궁을 받들었으면 그 아내를 대하면서 하느님의 덕으로 그 아내를 대하게 되겠지요. 그 아내가 하는 말, 그 아내가 행하는 그 행위가 그 사람에게 행복으로 다가오게 합니다. 그것을 용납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우리의 마음에 드는 것만 받아들이려고 하지요.
내 마음에 드는 것만 받아들이기 때문에 마음에 들지 않는 것은 괴로워하고 싫어합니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그 괴로움 때문에 싸우고 다투며 외면하고 심지어는 서로가 헤어지려고 하죠. 부모와 자식 간에도 그렇고 형제 간에도 그러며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인간관계 속에 이루어지는 일들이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느님을 모시고 천궁을 받든다고 하는 것은 그 모든 상황을 만났을 때 그 상황을 용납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 덕을 가지는 것이고, 또 그 상황을 이해하는 지혜를 가지는 것이고, 그 상황 속에서 내가 해야 할 일을 이루어내는 능력을 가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우리가 얼마나 용납할 수 있을까요? 내가 누군가를 만났는데 내 마음에 들지 않을 때 나는 얼마나 용납할 수 있을까요? 내가 어떤 일을 맡았을 때 그 일이 나를 힘들게 한다고 여기면서 얼마나 용납할 수 있을까요? 그것을 용납하게 하는 것이 우리가 천궁을 용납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천궁을 용납할 때 우리는 나에게 다가온 사람이나 만물을 용납하게 되지요. 그리고 여러 가지 일들을 용납하게 됩니다. 그러면 내가 가지는 마음과, 다시 말해서 내 성품과 하느님께서 임하시는 천궁, 그 사이에는 많은 갭이 있습니다. 많은 간격이 있죠. 내가 하느님께서 가지신 대덕과 대혜와 대력을 온전히 가지지 못했기 때문에 내 성품이 하느님의 덕보다 좁고 내 목숨이 하느님의 지혜만큼 밝지 않고 또 내 정기가 하느님의 힘만큼 굳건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가진 성품과 목숨과 정기, 다시 말해서 내 마음과 기운과 몸이 감당하기가 어려운 많은 일들이 있습니다. 그러한 일들을 만나게 되면 우리는 곧 괴로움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우리가 하느님을 모시고 천궁을 받든다고 하는 것은 내 마음으로, 내 생각으로, 내 몸에 맞추어서 판단하지 않고 하느님께 맞춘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감조식 금척의 세법을 힘써 행하는 것이죠. 지감조식 금척의 세법을 힘써 행하며 내 마음에 들든 들지 않든, 내 뜻에 맞든 맞지 않든, 내 몸을 편안하게 해서 이익을 주든 이익을 주지 않든 그 문제를 천궁에 맡기는 것입니다. 하느님께 맡기는 것이죠. 하느님께 맡기고 나는 오로지 하느님을 모시기 위한 정성을 들이는 것이죠. 그러면 내 삶은 하느님께서 주관하고 다스려 주시는 것입니다.
내가 만나는 상황을 내가 내 마음으로 용납하는 것이 더 쉬울까요? 아니면 우리가 천궁을 받들어서 하느님께서 용납해 주시는 것이 더 쉬울까요? 당연히 하느님께서 용납해 주시는 것이 더 쉽겠지요. 내가 만나는 상황을 내가 용납할 수 없는 많은 부분들, 내가 이해할 수 없는 많은 부분들, 내가 이루어낼 수 없는 많은 부분들을 천궁에 맡기는 것입니다. 하느님께 맡기는 것이죠. 그것이 우리가 천궁을 지키고 받드는 이유지요. 우리가 천궁을 지키고 받들게 되면 하느님께서 용납해 주시고 하느님께서 이해해 주시고 하느님께서 이루어 주십니다. 하느님이신 한배검께서 용납해 주시고 이해해 주시고 이루어 주십니다. 그러한 한배검을 우리는 모시고 있죠. 그것이 천궁을 받드는 것입니다. 천궁을 지키는 것은 우리가 한배검을 모시는 것이고, 한배검을 모시게 되면 한배검께서 용납해 주시고 이해해 주시고 이루어 주시는 것이죠. 내가 용납하고 내가 이해하고 내가 이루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용납하고 이해하고 이루어야 한다는 그 집착에서 떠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감정을 그쳐라. 숨쉼을 고루해서 기운을 가라앉혀라. 부딪힘을 금하여서 몸을 경거망동하지 말고 삼가해라 라고 하시는 것이죠. 내가 하려고 하기 때문에 집착하고 내가 하려고 하기 때문에 감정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고, 내가 하려고 하기 때문에 기운이 다투는 것이고, 내가 하기, 하려고 하기 때문에 몸이 괴로운 것입니다. 그것은 하느님께 맡기고 오로지 우리가 하는 일은 하느님을 모시기 위한 정성을 들이는 것입니다. 내 마음을 착하게 하는 기준을 어디에 두어야 된다는 것입니까? 하느님을 모시는 데 두어야 된다는 것이죠. 내가 저 사람을 상대해서 저 사람을 용납하느냐 용납하지 않느냐의 기준을 두는 것이 아니라 저 사람을 용납하든 용납하지 않든 그것은 한배검께 맡기고 한배검께서 용납해 주시면 되는 것이기 때문에 나는 한배검을 모시기 위해서 착함을 지키는 것입니다. 내 목적은 한배검을 모시는 데 있기 때문에 한배검을 모시기 위한 착함을 지키는 것이죠. 또 내가 저 상대를 이해하느냐 이해하지 않느냐가 관건일 때 우리는 그것 때문에 괴로워하고 그것 때문에 기운이 산란해지고 거칠고 사나워집니다. 너는 도대체 이해할 수가 없어라고 합니다. 내가 상대나 내가 만나는 일을 이해를 하거나 이해하지 못하는 것은 하느님께 맡기는 것이죠. 하느님께서 이해해 주시면 내가 이해하게 되는 것은 하느님으로부터 그 지혜를 받으면 됩니다.
그러니 내가 가져야 되는 기운은 하느님을 모시기 위한 기운이죠. 기운을 맑게 해서 오로지 하느님을 모시려고 하는 것이죠. 하느님이신 한배검을 모시려고 하는 것이 내 기운을 가지는 것입니다. 내가 기운을 가질 때 한배검을 모시기 위해서 기운을 가지는 것이죠. 또 내가 이 몸을 써나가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무엇인가를 이루어내려고 아둥바둥 할 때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고 내 능력의 한계를 만날 때 우리는 괴로움을 겪게 됩니다. 내가 그것을 이룰 수 있거나 이룰 수 없거나 그것에 내가 집착하게 되면 나를 괴로움으로 떨어뜨리죠. 그것은 하느님께 맡기고 하느님이신 한배검께 맡기고 한배검께서 이루어 주시면 내가 한배검께서 주신 힘을 받게 되면 그것을 이루는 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그러니 나는 오로지 한배검을 모시기 위해서 정성 들이는 것이죠. 내가 그 일을 하기 위해서 정성 들이는 것이 아니라 한배검을 모시기 위해서 정성 들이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천궁을 받드는 것이죠. 그렇게 천궁을 받들기 위해서 우리가 써야 하는 것은 지감, 조식, 금척의 세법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끊임없이 내 마음으로 어찌하려고 하고 내 기운으로 어찌하려고 하고 내 몸으로 어찌하려고 하기 때문에 그 집착을 끊으려면 감정을 그치고 기운을 가라앉히고 부딪힘을 금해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내 마음과 기운과 몸은 오로지 어디에 써야 됩니까? 한배검을 모시는 데 써야 됩니다. 한배검을 모시는데 내 마음과 기운과 몸을 쓰면 그 나머지 모든 것은 한배검께서 이루어 주시니 나를 모시어라. 그리하면 너의 마음에는 평화요, 가정에는 경사요, 나라마다 영광이 있으리라. 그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한배검을 모시고자 하고 한배검을 모시기 위해서 천궁을 받들고 그렇게 지극한 정성을 들여 나갔을 때 우리는 우리 삶 속에 내가 소원하는 것보다 더 크고 더 행복한 삶이 우리 삶 속에 이루어진다는 것, 그것을 우리가 바르게 깨닫고 항상 내 마음으로 어찌하겠다는 것, 내 생각과 내 몸으로 어찌하겠다는 그 집착을 끊고 지감조식 금척의 세법을 힘써 행하고 오로지 내 마음과 기운과 몸은 한배검을 모시는 데 쓰도록 노력하고 정성 들여야 하겠습니다. 그리하면 우리의 삶은 한배검의 주관하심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천궁을 받들었기 때문에 내가 용납해야 될 일을 하느님께서 용납해 주시고 내가 이해해야 할 것을 하느님께서 이해하게 해주시고 내가 해야 될 일을 하느님께서 이루어 주시니 단지 하느님은 그 모습이 보이지 않고 우리는 하느님의 은덕을 받아서 마치 우리가 하는 것처럼 그 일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한배검을 모시고 천궁을 받들어서 한배검을 모셨을 때 그때 우리의 삶 속에 이루어지는 것은 한배검께서 용납하시고 이해하시고 이루어주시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어리석게도 그렇게 한배검을 모셔서 한때 무엇인가 이루어지면 스스로 교만해져서 아, 내가 이렇게 덕이 크고 내가 이렇게 지혜롭고 이렇게 유능하구나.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큰 덕과 큰 지혜와 큰 힘을 가진 존재가 아닙니다. 그러니 삼일 신고를 통해서 하느님을 모시라고 신운을 통해서 그렇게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하느님을 모셨을 때 우리는 사람 구실을 할 수 있게 되고 우리 삶 속에 진정한 행복을 얻게 됩니다. 우리가 하느님을 모시지 않으면 우리는 저 들판에 뛰어노는 짐승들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그 괴로움을 온전히 다 받아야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느님을 모셨을 때는 괴로움을 벗어나 즐거움으로 나가게 된다는 것. 하느님께서 용납해 주시고 이해해 주시고 배려하고 이루어 주시니 우리는 하느님의 은덕을 받아서 행복한 삶을 얻게 된다는 것. 그것을 우리가 바르게 알아야 합니다. 그러니 이번 주 말씀 천궁을 지켜라 하시는 말씀을 받들고 우리는 오직 천궁을 지키기 위해서 마음을 쓰고 기운을 쓰고 몸을 써 나가야 하겠습니다. 무슨 뜻인지 이해가 됩니까?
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